조나단 목사님 인사드려야지. 아유, 조나단 목사님이 오늘 너무나 고생하셨어요.
옆에서 강수가 찍게. 이쪽에서 이쪽에. 강수가 옆에 서라고 옆에.
네, 여기 지나가는 이쁘니까.
예, 예. 예. 예, 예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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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이 정도니까 다른 데서 찍으면 안 될까요? 아니, 밀리고 있어요.
예, 찍어드릴게, 찍어드릴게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둘, 셋. 됐습니다. 예. 예. 그 사, 카메라 여기 있어요.
잠깐만요.
네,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 찍겠습니다. 둘, 셋. 한 번 더요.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
어, 대한민국 최고의 부흥사 두 분이 모였습니다. 조나단 목사님, 신성골 목사님, 예, 대단하십니다. 응. 대한민국 최고의 부흥사 두 분이 모였습니다. 예. 어우.
제가, 제가 지금 김문수 티비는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
사진을, 사, 사진을 찍어.
네, 사진 찍고 있어요. 예.
자, 자, 여기 같이 찍어요, 같이.
찍었어요. 예.
이거 같이 쓰세요.
둘, 셋. 한 번 더요. 둘, 셋. 예, 됐습니다. 예. 핸드폰 주세요. 예. 어, 뭐야, 꺼져버렸네.
누르세요.
잠깐만요.
야, 기념 촬영 하실 분들.
아, 이거 잠겼어요.
아유, 우리 권사님.
둘, 셋. 한 번 더요. 둘, 셋. 됐습니다. 예.
우리 목사님 연예인이야, 연예인.
<laughs> 아, 들고 다니기 힘들어. <laughs> 아, 조나단 목사님 얼굴에 빛이 난다. 얼굴에 빛이 나네. 예, 예. 찍어, 찍어, 찍어. 사진 찍어, 사진 찍어. 예, 사진 찍어, 사진 찍어. 예. 야. <laughs>
같이 서, 같이 서, 같이 서, 같이 서라고.
아니, <laughs> 맞습니다.
주셨으니까 감사해요.
이걸 눈에 보고도 모르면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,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하리라.
아, 뭐야?
심상정을 잡아가야 돼.
종교
악마년입니다. 그러니까 자, 화경으로 화요일날 두 시까지 오세요.
아유.
우리가 행동을 해야 돼. 행동. 여기서 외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지역구에 가서 심성영이를 더러운 음란, 음란 당에 괴수로 개작살을.
고생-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